Hello and welcome to the Apata Information.
이제 번호 다 외웠어.
To the Packhouse Please hold a moment.
근데 일 있는데 하면 진짜 레전드.
하율, 아, 못 가.
You've reached the info line for Apata Te Puke site. Today is Wednesday the 8th of May. There is no work for night shift. No work for night shift.
아, 너무 예쁘다. 왜 아이디 카드 체크 안 하지?
그러네. 빨대 필요 없어?
어, 필요 없어.
가자.
짠 할까, 짠?
대화 소리 하나도 안 들려.
짠. 껍질이 완전 바삭해.
인정.
응.
껍질은 진짜 맛있어.
응. 이제서야 EDI가 무슨 일을 하는 건지를 알 것 같아. EDI가 Electronic Data Interchange 뭐 이런 거거든? 분석하고 뭐 이런 거 같은데 무슨 표 같은 거를 보고 팔레트를 하나하나 계산해서 막 더하고 빼고 이렇게 하는 게 있다? 그리고 일지표 같은 걸 작성을 하고 메일 같은 걸 확인을 해. 근데 나한테 그렇게까지 안 시키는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주로 무슨 일을 하냐면은 팔레트 카드 붙이기가 내 주 업무인 것 같아. 팔레트 카드를 붙이러 가기 전에 팔레트 카드를 인쇄를 먼저 해야 된다? 근데 그 인쇄가 되는 거 기준이 packing하는 애들이 packing을 다 해. 그러면은 거기 체크 표시가 떠. 그럼 그걸 우리가 인쇄를 다 해. 그런 다음에 붙이러 가는 거다? 상자마다 붙이는 위치가 다른 거 알아?
알지?
근데 그거를 나만 메모해서 쓰고 다니더라? 다들 외웠나 봐.
나도 외웠어 이제.
아니, 그거 어떻게 외워? 그리고 상자에 라벨 붙이는 거랑 그 라벨 붙이다가 그 라벨 찢어지면은 EDI 해줘야 되잖아. 그 번호가 있어가지고.
어.
그래서 그거 붙여주는 거. 야, 그리고 몰랐는데 내가 물어봤거든? 그 상자에 스티커 붙이는 거 혹시 우리 일이야? 아니면 도와주는 거야? 이렇게 물어봤다? 우리 일이 아니래. 도와주는 거래.
근데 누구의 일도 아닐걸?
근데 솔직히 그걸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것 같아. 왜냐면은 나 저번에도 화장실 가려고 급하게 가고 있는데 갑자기 나 부르더니 붙여달라는 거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붙였잖아. 나보고 막 number one이라면서 <laughs> 스티커 number one이라면서 붙여달라는 거야. 우리는 쉬는 시간 되면은 너네 다 쉬러 갈 때 우리는 항상 그 팔레트를 체크한 다음에 가잖아. 마지막 마무리하고 가잖아.
어, 맞아, 맞아.
또 초반에는 이거 지금 하는 거니까 내 스스로 해야지 이러고 막 그거를 스티커 막 다 뗐다? 근데 갑자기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그다음부터 무조건 물어보고 해.
그치.
Dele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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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는 오케이 오케이 하면 그때 delete하고.
물어보고 해야 돼.
근데 그거를 언제나 하고 언제나 안 한다? 근데 그 기준을 모르겠어. 근데 분명히 나한테 설명을 굉장히 많이 해줬거든?
아,
근데 영어가 진짜 너무 빠르고 억양이 나랑 맞지도 않고 어 진짜 말이 빨라.
내가 좀 빠르게 하더라.
그리고 거기 시끄럽잖아.
진짜 시끄럽지. 난 내가 때 끝까지 이해 안 됐다고 얘기해. 그래서 한 3분인가 4분 동안 나랑 계속 얘기하는 거야.
그 릭스 짜증났을 듯.
그래서 아니 짜증내진 않아.
당연하지, 마음속으로 짜증내지.
아, 개늦게 맞췄어. 해 떴어. 거의 6시 반 아니냐 지금? 아.
어, 뭐해?
오늘 day off잖아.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와인을 삼켜버리세요.
아, day off라서 너무 좋다.
진짜 인정.
내일 일 가야겠지?
내 일요일이지?
응.
가야지.
아니, 뭐 남들은 shift를 너무 안 줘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는데 우리 회사는 왜 이렇게 안 쉬냐?
거기 어디야?
<laughs> 진짜 내 말이 부러워 죽겠어.
아, 근데 빡세진 않아.
너 포지션 안 빡세?
응, 그냥 스티커 확인하고 그냥 나 글씨 쓰는 게 빡세. 손이 너무 아파.
근데 너는 대체 직무 이름이 뭐야?
빨래 체크가 뭐 이런 걸걸? 빨래 체크 어쩌고저쩌고.
같이 먹어야지. 너 혼자 많이 마시면 어떡해?
근데 너가 너무 늦게 마셔.
너 너무 빨리 마셔. 여유를 즐겨야지. 지금 무슨 일을 하는 거야 지금?
근데 나 일하는 거 주 6일만 아니면 솔직히 나쁘지 않다.
이어폰을 왜 못 꼽게 하지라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해. 그리고 우리 노래소리 졸라 시끄러운 거 알지? 패킹할 때.
아, 어.
너네 라인 안 그래? 우리 라인 진짜 위에서 스피커가 진짜 미친 듯이.
아, 난 그래서 너네 라인 너무, 너무 부러워.
응?
우리 라인 노래가 안 들리니까 난 노래 들어도 듣고 싶거든? 난 너무 지루해.
야, 그 귀마개 꼽는 사람들 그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귀마개 꼽는 거잖아. 저번에 너네 라인 멈췄을 때 그때 너네 애들이 다 우리한테 왔잖아.
음.
우리 항상 라디오 틀잖아.
아, 어.
근데 그 라디오에서 갑자기 YMCA 노래가 나오는 거야.
YMCA 이게?
YMCA. 근데 갑자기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일하다 말고 같이 둥글게 모여가지고 막 춤추면서 그 노래 따라 부르는 거야.
다 따라 불렀구나.
나 졸라 클럽인 줄 알았잖아. 근데 또 나만 또 왕자처럼 아무것도 못하고 묵묵히 스티커만 붙였지. 야, 너 그거 알아? 그 무슨 밈 중에서 나는 회사를 가는 게 아니다. 나는 공짜 PC방을 9시간 동안 가는 거다. 이거 알아?
아니, 몰라.
몰라? 이거 밈 몰라?
응.
그러니까 우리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자는 거지. 우리는 팩하우스를 가는 게 아니야. 공짜 클럽을 가는 거지. 매일매일 10시간 동안.
아, 우리 클럽 갈래? 클럽 갔다? 태국 노래만 주구장창 나와. 술맛 떨어져. 재미없어. 춤도 못 춰. 근데 거기 10시간 동안 갇혀있는 거야.